이게 일
저기 저기.
낚임. 냄새가.
내가 오랜만에 먹잖아.
응.
먹고 싶었어?
어, 먹고 싶었어.
뭐라 좀 그것도 이거 일도 안 해. 김치전까지 같이 하는. 한번 뒤집어 돼. 어.
그걸 맨날 전날에 미리 잘 챙긴다, 자기는.
미리미리 해놔야 돼. 다. 사람들이 이거 신기하더라고. 나 저는 다 하는 거.
음.
한번 뒤집어 달라는 소리. 맞지? 딱이지. 응.
맛있겠다.
배식 나왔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최고. 응.
귀여워.
오늘도 키가 엄청 크네.
아, 그래?
응. 생겼어. 응.
뭐야? 이거 뭐야? <laughs> 언제 샀어? 누구 결혼식 봐?
<laughs> 몰라.
결혼하고 싶어?
<laughs> 나 했어, 그거.
했어? 나 봐줘요. 이게 일로 온 건데 이게 우리가 보낸 거랑 똑같아.
아, 뭔가 작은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좀 더.
앞으로 내린 거 같은데.
뒤에가 한 이만큼 차이 나.
어.
진짜로.
핏은 좋다.
응.
오랜만에 그 목걸이 찾네. 나리야, 나리야, 나 기억해? 귀여워.
진정해.
네.
뭐 엄청 막 그거 아니고. 덤벨이랑 공룡이랑 세 개는 우선 자리를 딱 맞춰서.
음. 어. 이 정도.
네.
이렇게 이렇게 할게요. 이거 조금 더 절여놓을게요.
더 크면 이상할 것 같아요, 맞죠? 너무
이 정도 사이즈. 이거를 한 시간 절여놓을 거예요. 그러면 완전 무통이에요. 맛있게 먹어.
음, 다 털어서 바로
타투샵 왔는데 웰컴 푸드 나왔어요. <laughs>
가운데다가 해놓을까요?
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. 뭐 나쁘지 않지, 가운데.
응.
네.
아니 그럼 숫자는 어디다 간다는 거야?
했는데?
숫자 여기요. 아, 아. 귀엽다 나리 너.
아니면 이쪽에
네.
음...
<laughs> 여보. 여보. <laughs> 누구 뭐 들어오셨어요?
못 받을 돈 받으러 가는데. 네. 음.
<laughs> 시간?
아니. 네, 이거 양말 킹받아. 너무 올검이라서 노란 색깔로 넣었어.
음.
누가 여기서 이거 에그타르트 하나 든 다음에 이거 죽빵 여기 이쪽으로 갈겼으면 좋겠다.
어. 오빠를?
어.
<laughs>
왠지 조건이야. 빵 무조건 있어야 돼.
빵으로? <laughs>
손으로 하면 바로 이제 사단 나는 거야. 어.
어.
식사 타임. 아이고, 거지다 거지. 신발 놓치나?
이건 내 식단.
식단, 벌컵 식단.
어, 아니라고 해줘. 오, 부지런히 언제 또 아침에 이걸 했대?
넣었다서 그랬지. 음.
이사 안녕.
<laughs> 귀여워.
진짜 귀엽다.
오, 너무 귀여워.
음. 소파 같아? <laughs> 딱딱할 텐데.
표정, 어, 어, 알아듣는 것 같아.
원투. 어퍼컷.
알아듣는 것 같아.
어퍼컷.
턱 숙이고 턱 내리고
어,
가동.
턱 내리고 딱.
표정 봐, 얘 뭐야?
그대로. 사이로 보고, 쟤. 원투. 아, 이거 알았어.
아니, 이소가 더 작아 보여.
음. 음. 저거 해놓고 울지도 않는다.
응.
천사 내려왔네. 엄마 아빠 밥 먹으라고. 방해도 안 한다.
뿌리고 있는 거야?
지훈이가 감자 두부조림 먹고 싶다 그래서 후다닥 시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감자를 살짝 이렇게 깔고 세팅해놓고, 제가 이제 두부 이렇게 부글부글 이제 끓을 때 이건 그 마무리. 이렇게 두부, 감자, 조림.
와, 와, 맛있겠다. 감자도 있나? 헉, 너무 귀엽다. <laughs> 자기 햄스터 못 만져?
나부터 못 만져.
어떻게 그래? 그 조그만 애를 왜 못 만져?
그런 그 촉감이 못 만져. 나는 못 만져. 살면 돈 그런 벌레들 잘. 나는 잠자리 이런 것도 못 만져.
그건 알고 있었는데 햄스터 못 만지는 건 충격인데?
어, 못 만져, 못 만져.
병아,
나도 걔가 충격이야. 나랑 다르게 생겼어.
병아리도 못 만져?
아, 만지고 싶지 않아.
무서워?
아, 무서운 것보다 그 촉감이 싫어. 그 촉감이.
무서운 거네.
음.
배달의 민족 왜 구경해?
어?
음.
그냥 보는 거야?
어.
불쌍해. 아, 나 보라니까. 아, 추워.
이런 데도 생겼구나.
나 너무 추워서 붙어서 자야 될 것 같아.
딱 붙어있어. 두두두.
뭐가 제일 뭐, 좋아 보여, 배달?
나?
응.
왜 이렇게 요즘 맛있는 햄버거 한두 개만 딱 먹고 싶냐.
응, 뭐 먹고 싶어? 햄버거? 햄버거는 바디빌딩 음- 음식 아니야?
그러니까.
먹어!
안 돼, 안 돼.
보지 마. 보면 뭐해. 야, 이게 손목 아프잖아, 그리고.
이번에 저쪽에서 잘까?
<laughs> 저기 저기. 아이고. 이십이 도?
음, 나 좋아하냐고.
어.
여보, 밥 먹어야지.
음. 음.
맡기.
음.
먹고 얼른 자자.
어. 어.
처형이 보내준 거. 몇 개를 보낸 거야? 아, 하나씩. 우와, 초콜릿이다. 이거 먹어. <laughs> 귀여워. 이거 집에서 해주려고?
이백오십.
귀여워.
이백오십.
간다.
음.
우와.
그게 되게 어려운 그릇이네. 컨트롤하기.
우와. 꼬리까지. 어? 나쁘지 않은데?
칼, 나이프 같은 걸로 하면은 더
그러니까. 되고 있어.
되고 있어?
되고 있어. 한번 뒤집을까? 차가 타는 것보다 나으니까? 반대쪽. 얼마나 익혀야 되는 거지?
몰라, 붕어빵을 집에서 만들어 본 적이 없어.
따라다라따.
오,
어, 야, 기름 좀 부족해.
붕어빵처럼 됐다.
붕어빵 됐다니까? 응? 기름 좀 부족해.
붕어 싸만코 아니야, 이거?
자, 조심해, 뜨거.
음, 한번 먹어볼게.
근데 약간 바삭함이 없다고 하긴 했거든.
어, 만들어 먹으면?
집에서 해서, 어.
오빠, 이건 근데 뭔가 촉감이 진짜 잉어 같아. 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네. 팔운동하고 와가지고.
와, 와, 이거 대박. 이거 봐.
오, 그래. 아, 뜨거워!
어, 저.
얘는 태닝을 안 한 거고.
어, 얘 화이트 태닝, 여기 지금 태닝, 태닝이 태닝 있어. 태닝.
어, 태닝이 돼야겠다.
어, 태닝, 브라운 태닝. 대박이야. 반대쪽도 잘 됐어.
오. 아저씨 붕어빵 두 마리 주세요.
와, 이거 봐봐, 이거.
우와.
바삭해.
이제 진짜 붕어, 아, 뜨거.
바삭해.
붕어 아니고 붕어빵이다, 이제.
바삭해.
약간 붕어였어, 얘 봐.
아, 뜨거워.
<laughs>
지금 살 사람 빨리 와야 돼, 지금. 와이프, 와이프 다 먹었다 그랬어, 지금. 한 마리 삼백 원. 어렸을 때, 어렸을 때 삼백 원이었잖아.
삼백 원? 야밤에 부추전 해준다 그래서 마트 가는 길.
음. 부추 사러 가는 길.
없어? 원래.
또, 어? 이 전분을 빼줘야 됩니다. 전분을.
응? 맛있는 냄새 나. 맛있는 냄새가.
활용 점정. 막 마지막. 끝. 배식 나왔다.
배식.
배식.
오늘도 끝. 옆으로 좀 가. 나 여기 누울 거야. 귀여워. 아, 추워.
음, 음.
감기 기운은 어때?
괜찮아.
괜찮아?
그래도 음.
음, 다행이다.
음.